음, 질문 뭐. 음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감독님 사랑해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너무 정색을 하고 그러시네요.
아, 제가 죄송합니다. 이러면 여러분들은 편하시겠습니까?
손재곤 감독님 같은 분은 개런티를 조금 줘야 돼요.
이 대목에서 웃어야 됩니까? 울어야 됩니까, 감독님?
어, 그게 또 사실이긴 해요. 무슨 프로가 이렇죠.
누구세요?
아, 예, 방 좀 보러 왔는데요.
여자 주인공이 연주죠. 남편이 사고로 이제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에 일상은 무료하고 그 경제적으로는 또 쪼들리고 이 층 방 어차피 쉬고 있는 거 거기다 세를 놓자.
그런데 바로 그 이 층에 들어오게 되는 남자가 있습니다.
네.
어떤 일 하시는데요?
소설 씁니다, 저.
이 집에 국보급 문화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난 뒤에 이 층 방에 위장 전입을 하게 돼요.
백자 찻잔이죠.
네.
찻잔을 얻어내기 위해서 온갖 그 구슬려 가면서 어떻게 사투를 벌이는지에 관한 아주 흥미진진한 네, 코미디 영화입니다.
이 층의 악당.
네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 초고를 쓰셨을 때만 해도 그 시나리오가 굉장히 전극 형태 어떤 드라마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했다.
네. 음. 드라마가 너무 강한 대본의 반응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. 아, 그렇기 때문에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너무 정색을 하고 그러시네요.
<laughs> 아무래도 달콤살벌한 연인 때문에 코미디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달콤살벌한 연인하고 이렇게 설정이 닮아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.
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같은 건물에 사는 한 사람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이사 오면서 영화가 시작이 되고요.
그렇죠.
둘 중에 한 사람은 범죄자예요.
네.
그것도 범죄도 아주 이상한 범죄를 하고 있고 나머지 한 명은 그걸 나중에 알게 되고 그러면서 두 사이에 로맨스도 있고 또 서로 밀쳐내는 힘도 있고 근데 또 코미디를 만드시면서 서스펜스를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코미디를 만드세요.
네. 네, 사실은 이 층의 악당을 대본을 쓰거나 연출을 하는 과정에서는 의식을 저도 잘 못했어요.
네.
대부분의 그 스토리 구상을 할 때 어느 정도 좀 코미디로 바꾸려고 하는 버릇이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자, 우리 코미디 합시다라는 작품은 흥미가 좀 덜한 것 같아요.
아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 코미디와 관련이 좀 없을 법한 인물들의 상태, 그런 것들을 소재로 삼는 게 더 흥미가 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이 장면 얘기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가장 많이 웃었던 창고 장면.
네,
창고 장면.
네, 그 장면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성영화적이잖아요. 대사가 따로 필요 없고 오래 갇혀있다가 도망다닌다고 했는데 다시 또 그 자리에 들어가는 장면인데.
그렇죠. 그렇죠. 한동안.
야! 아, 가방 가지러 왔어, 가방. 학원 빼먹지 마!
그 장면 같은 세트 자체를 아예 시퀀스에 맞추어서 세트 설계를 했어요. 그 정도로 좀 많은 공을 들였어요.
음.
그런데 편집 과정에서 사실 조금 후회하기도 했고.
아니 왜 가장 영화에서 그 웃음이 많았던 장면을
아.
리듬을 끊을까봐 그런 건가요?
그렇죠. 그 시퀀스의 코미디 스타일은 영화 전반적으로 잡아놓은 코미디 스타일과는 사실은 좀 도드라집니다.
그렇죠. 음.
만약에 이 장면이 실패를 한다면 상당히 좀 거의 재앙에 가깝거든요.
음.
몇 분 동안 웃기려고 하는 시도를 한다는 건 너무나 눈에 뻔한데 도망갈 데가 없는 거거든요.
음.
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 관객 이렇게 재밌는 장면을.
네, 네, 저도, 저도 시사회에 가서야 안도를 했습니다.
네. <laughs>
아, 먹고 살기 힘들다.
한석규 씨하고 김혜수 씨 어떠세요? 현장에서?
좋은 게 좋은 거다 식으로 그냥 넘어가지는 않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독의 체면이랄까?
음.
음.
그런 것들을 좀 깎아내리지 않고 배려를 하면서 그 의견을 전달해줘요. 다른 배우들도 좋은 분들이 많으시겠으나 또 좋다고 얘기를 해야죠, 뭐.
네. <laughs> 야, 이거 상, 상당히 위험.
<laughs> 이런 게 이제 독특하신 거예요.
음, 이 질문 뭐. 음.
여보세요?
여보세요, 김혜수 씨? 안녕하세요, 김태훈입니다.
어, 안녕하셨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손재곤입니다.
<laughs> 네, 여기 한번 오시면 얼마나 좋으셨을까
좋은 분들 다 계시네요. 정말 가고 싶어요, 거기.
밥 한번 사주세요.
싶네요. <laughs> 네.
아, 사드리고 싶어요, 네.
현장에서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 배우가 바로 한석규 씨인데 의외로 이 영화에서 애드립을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셨더라고요.
참, 반성하고 왜 이래 정말.
그래요.
그, 왜, 나이 얘기가 오가잖아요.
염색했어요?
네.
진짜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마흔다섯? 일곱? 쉰?
에?
그러니까 쉰, 뭐 쉰 넘었어요. 막 이러다가 그 여자가 막 이러고 나서는 감정 표현 못하고 그 공간을
에이씨는 아니다 정말.
내가 어쩌다 늑대를
떠나는데 상인이 자기 막 주민등록증을 번호를 막 그 불러요.
네, 네.
네.
육칠일이공삼 일공사. 아유, 내가 이걸 대야 돼 정말.
그때 정말 너무 웃기더라고요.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? <laughs>
근데 그동안 사실 코미디 영화를 적게 하신 건 아니시잖아요. 이전에 김혜수 씨가 코미디 연기를 했을 때는 코미디 영화에 내가 출연했다, 나는 지금 코미디 연기를 한다라는 자의식이 담겨 있는 것 같은 그런 연기를 하셨던 것으로 저는 기억이 들거든요.
아니죠. 그렇죠. 네, 잘 보셨어요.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아무래도 연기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부족한 면이 사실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강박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나쁜 의미의 전형적인 연기를 제가 해왔던 것 같아요. 사실 이번 영화 같은 경우에는 손재곤 감독님은 애초에 코미디를 의식하지 않은, 그저 단지 그냥 그 캐릭터에만 집중하는 연기를 원하셨고요. 그랬기 때문에 이층의 악당에서의 연주의 연기가 그렇게 완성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있어요.
손재곤 감독님에게도 한마디 해주십시오. 네.
감독님 사랑해요.
아,
<laughs>
함부로 말하지 마!
어, 그래. 그 당신 남편 한기수? 당신이랑 그 사는 게 귀찮고 싫으니까 그 자살한 거 아니야? <laughs>
내 남편 이름 어떻게 알아? 당신이,
응.
당신 내 남편 죽인 거지.
야, 야, 아니야, 그런 거, 야!
구체적으로 영화가 진행되는 걸 보면 굉장히 비관습적으로 독특한 방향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캐릭터들도 그렇고요. 그래서 감독님이 굉장히 비주류적인 취향과 특성이나 유머 감각을 갖고 계신데 제 예상만큼 관객 수가 막 폭발적으로 지금 터지고 있지는 않거든요.
많은 다수의 관객들이 쉽게 따라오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거는 벌써 사실인 것 같네요. 리뷰를 보니까.
<laughs>
<laughs> 그러나 글을 쓰고 연출을 하는 감독의 성향이 이 작품에 대해서 이끌어왔던 원동력이 아닐까 그런
아니.
네네.
생각이 또 듭니다. 뭐 감독이 또 당당하게 작, 작품을 또 옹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네. 그렇죠. 그렇죠. 네, 그렇죠.
아, 제가 죄송합니다 이러면 여러분들은 편하시겠습니까? <laughs>
손재곤 감독님 같은 분은 개런티를 조금 줘야 돼요.
아, 그래도.
그래야지 일 년에 매번 만들어서 저희 같은 관객들이 웃을 수 있게.
그,
이 대목에서 웃어야 됩니까? 울어야 됩니까? 감독님.
아, 근데 그게 또 사실이긴 해요.
입니다.
무슨 프로가 이렇죠? <laughs>
이 영화에 대한 별점과 한 줄 정리.
네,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셋 반입니다.
높은 점수네요.
아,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.
네.
네, 잔재미로 빼곡이라고 하겠습니다.
노련한 요리사의 재미있는 드라마.
역시 결혼하시던 요리가 중요한 상황이 됐어요.